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주 어마어마한 소식이 하나 있었죠. 수요일 타코 이벤트가 아침 7시에 시작했는데 미국에서 서머타임이 끝났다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여튼 그런 이유로 아침 7시에서 아침 8시로 옮겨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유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1시간 전쯤에 세미가 달걀 모양 이모지를 뭔가 보여줬거든요. 그런데 공식 디스코드에 보면은 오늘은 유출이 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그 해킹룸이 나왔죠. 여기에 해킹룸 개발하고 <laughs> 개발자분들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번 주는 조금 쉬엄쉬엄 가는 그런 느낌이지 않나. 하지만 쉬엄쉬엄 간다는 말은 무슨 말이다? 10배를 켜줄 수도 있다. 10배를 오늘 한번 켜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피디님이랑 저랑 똑같이 계정 4개를 들고 왔고요. 그리고 여기 시크릿 오늘 이거 좀 넣으려고 하거든요. 퓨즈머신에 좀 돌려보고 지금까지 여러분 라스트랄랄레리토스, 로스트랄랄레리토스 이런 거 말고 다른 걸 또 못 먹어봤지 않습니까? 최근에 제일 잘 먹은 게 토토토 사호르 그거기 때문에 오늘은 10배에 이런 거 한번 나오지 않을까. 또 이런 거 한번 나올 때 됐어. 가라마의 마둥둥 나올 때 됐어. 10배 때 오지 한 번만 나와주면 안 되니? 진짜 기대할게. 그래서 오늘 아직까지는 유출이 없는데 정말 뭐 레전드 brainrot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타코 이벤트 재밌게 시작해 볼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안 한 친구분들 지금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렀죠 여러분? 그러면 시작해 봅시다. Let's go! 그리고 여러분 제가 1x1x를 만들었거든요. 1x1x 이거 <laughs> 생긴 거는 되게 100M 넘게 생겼는데 왜 1.1M밖에 안 돼? <laughs> 어쨌든 멋있게 생겼죠 이거. 이 친구는 퓨즈머신 넣으면 어떨까? 퓨즈머신에 사신 치클레트가 제일 높을 것 같은데? 아 그렇네. 사신 자전거가 제일 높네. 아 그래도 얘는 이뻐가지고 일단 가지고 있고 싶어. 얘가 진짜 1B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공간을 미리미리 창출해놔야 되죠. 라스트랄라 미리 넣어놓겠습니다. 마녀 행운 이거 활성화되는 순간 바로 그냥 돌려버릴 겁니다. 라스트랄라 렐리토스, 불추리노 이런 거 다 넣어서 공간 창출을 좀 합시다. 지금 기지에 있는 거 공간이 또 없어졌습니다. 또 그새 <laughs> 시크릿이 쌓여버렸거든요 여러분. 시크릿이 금방금방 쌓이네. 오랜만에 세미를 넣어보자. 자, 일단 이렇게 4개를 넣었는데 마녀 행운 켜지면 여기에 이빌레돈 뜨죠? 이빌레돈 뜨면은 바로 그냥 이거 돌려버리겠습니다. 그때부터는. 그리고 오늘도 코코팡토가 제일 먼저 나오는구만. 반갑다 코코팡토야. <laughs> 우리 1000번은 보지 않았니? 이제 진짜 딸기 코끼리 나올 때 되지 않았어? 자, 어쨌든 오늘은 진짜 확률상으로 뭔가 나올 것 같은 날입니다. 세미씨 오늘은 유출이 없는 거 보니까 힘들었죠? 맞죠?
<laughs> 오, 4배 행운 바로 켜주네요. 업데이트가 빛날에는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접속하잖아요. 봐봐 봐봐 봐봐, 바로 스냅부터 키잖아. 이럴 줄 알았어. 오늘 10배도 막 써줄 것 같은데 여러 번. 제발 10배 여러 번 써주세요. 자, 일단 라쿠카라차 이거 시작됐고요. 여기서 1% 마리아치 또 언제 어떻게 쓰일지 몰라. 마리아치 하나 얻어가겠습니다. 이것도 진짜 한 100개, 100개는 안 깠지. <laughs> 뭐 이 개들은 왜 뒤로 가지? <laughs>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개들은 좌우로 움직이는데 여기 있는 개들은 앞으로 뒤로 움직이네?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게 얘기하는 친구들 꼭 있을 거야. 아니 말량님 앞뒤로 움직이는 개도 있어요. 야, 그리고 타코데이라고 타코록불 벌써 2개 나왔다. 라바다. 여러분 라바예요.
Lucky Block.
와, 진짜 오랜만에 본다 라바. 와, 이거 진짜 옛날 거잖아요 라바. 와, 라바만 보면 라바 lucky block 깠던 거밖에 생각이 안 나. 아, 여러분 이러면은 럭불이 나오니까 이거 일단 합성을 할게요. 라바 날씨네 오랜만에. 자, 일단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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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 불추리노 나왔어.
Lucky Block.
자, 일단은 admin 럭불 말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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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Skeletto. Los Lucky Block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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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리가 부족하다. 자리가 부족하다. 일단 열어서 7훈이 나와. 7훈이 나오겠지. 바로 팔아버려. 자, 갖다 띠노. <laughs> 가차 없이 팔아버리고. 자, 알레시오가 나오네요. 자, 오케이. 이거 들고 가고. 자, 컨트롤, 집중 컨트롤. 자,
Los Lucky Blocks.
잠깐만. 이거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admin 럭불을 팔자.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습니다. 이게 더 맛있다고. 아! 그래도 라바 스푸키가 있다. 아니 이거 왜 너는 왜 안 사죠? 일단 이거 admin 럭불 이거 팔아버려. 이게 안 팔리네? 그 와중에 로스트루틴이 나왔네? 이거 왜 안 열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캔디, 이거 캔디야 너 때문에 <laughs> 지금 lucky block 놓쳤어. 깔루야. 아, 깔루야. 어쨌든 오늘 기지의 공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거 그냥 마녀 합성, 오, 마침 또 해줬거든요. 마녀 합성 바로 해버리자. 이거 이렇게 lucky block들을 놓칠 수 없어. 1층부터 다 넣어버리자. 불추리노 넣어주고요. 오, 갤럭시 로스토르투니니 이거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얘 시크릿 따끈따끈하게 나왔거든요. 근데 여러분 뭐 저거 몇 마리 놓쳐도 괜찮은 게 어차피 브레인갓 나옵니다. <laughs> 다들 알고 있죠? 브레인갓 나오는 거. 그래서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잘 먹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일단은 이거 돌려주도록 할게요. 나와라! 아니 불추리노잖아. 잠깐만, 이거 사기 아니에요? <laughs> 나올 거면 라바로 나와라 불추리노야. 라바로 나오면 안 되니? 뭐야, 한정판 트럭이 찾아왔어. 오? 라타코를 한 번 더 만들 기회를 주네? 오? 대박이네요. 갑작스런 라타코. 자, 어쨌든 이것도 돌려주겠습니다. 여기서도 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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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바 사신. 아유 끔찍해라. 아유, 끔찍한 시크릿이 나와버렸어. 오, 여러분 근데 지금 행운이 심상치 않아요. 행운이 보라색입니다. 참 6배인데 왜 나는 소식이 없지? 뭐지 이거?
<laughs> 조합잡 넣어줄 거고요. 오, 그리고 8배입니다 여러분. 8배. 8배에다 스냅 쳐주고 있어요. 8배의 스냅이라고? 아, 진짜 여기서 오지 한 번만. <laughs> 진짜 진짜 오지 한 번만 기대합니다. 나 진짜 오지 한 번만 뜨면 소원이 없어. 크로파 빠기빠기 들렸는데? 아, 쌀과자 나왔구나. 오케이. 그러면 이거 일단 돌려서 뭐가 나올까? 두구두구 이거 나름 확률 좋거든요. 나와라. 아니? 돌연변이 나 붙었니? 아니 어떻게 이게 돌연변이가 하나도 안 붙은 게 나오지?
Vulturino Skeletono.
이거는 사기 아니야 진짜? 아, 믿을 수 없어. <laughs> 너무 잔인해. 자, 이거라도 열어보겠습니다. 그 바이크 타고 있는 아저씨 나와도 되는데 여러분 근데 이거 가야 됩니다. 제가 방금 부계정으로 봤거든요. 이거 블러드랏이야. 블러드라 타코다. 블러드라 타코다. 이거는 얻어야 돼. 자, 그리고 라바 타코, 갤럭시 캔디 타코.
Lucky Block.
일단 이거 이런 거 다 사줄게요.
Lucky Block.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ucky Block.
갤럭시 타코에다가 음향 타코까지. 잠깐만, 타코 총출동이다 이거.
Lucky Block.
우와, 그리고 블러드라 럭키 어드민.
Lucky Block.
오, 뭐야 뭐야 뭐야. 블러드랏이야 블러드라. 오늘 총출동이네. 어벤져스야? Assemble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여기서 아, 가짜 띠뇨 가짜 없이 팔아버려야 되네 이럴 수가. 자, 어쨌든 하나 팔았으니까
Los Lucky Blocks. Los Lucky Blocks.
로스에서 다 사주고 이거 다 열어주겠습니다 여러분.
Piccione Macchina.
자, 일단 어드민. 와, 이거 돌연변이 4개 붙었어. 블러드랏이거든요. 이거 라그란데 한 번 안 나와주나? 라그란데 라그란데. 아, 너가 왜 나와? <laughs> 와, 근데 4개가 붙어서 1.4M이에요. 브레인갓인데. 아니 잠깐만, 그러면은 1X보다 더 잘 버네? 1X야 너가 힘 좀 더 내야 되지 않겠니? 아니 여러분, 부계정에 레인보우 라바카 나왔어요. 아니 이럴 수가? 자, 어쨌든 부계정에 레인보우 시크릿 먹었는데 저 확률이면 오지. <laughs> 오, 뭐야 이거. 로스 잡잡, 로스 잡잡. 뭐 갑자기? 아, 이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없다니까. 너는 뭐니? 치루나 너 타코 이거 뭐야? 돌연변이 4개 붙은 라바 타코. 아, 이런 게 시크릿이 떠야 되는데 그쵸? 다 열어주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진짜 초익이 한 번만 먹어보면 안 될까? <laughs> 가따띠노 치와와. 잠깐만 바이크잖아. 잠깐만 바이크잖아. 66M이에요 여러분. 아니 음향 바이크가 나왔어. 제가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말이 안 돼. 음향 바이크 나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야, 이거 대박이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그럼 여기서 로스 잡시토스 이거를 넣어줄게요. 아, 그 와중에 8배 행운인데 시크릿이 한 마리도 안 나왔다는 거. 어쨌든 이것도 돌려줄 거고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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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벅스 삭제되네. 여러분 여기서 좋아요 한 번씩. 으아, 뭐야 이거 레인보우 불츠리노야? 너 뭐야, 너 뭐야? <laughs> 아, 레인보우 아니구나.
Vulturino Skeletono.
잠깐만, 이거 반짝이 때문에 레인보우인 줄 알았어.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궁금한 거, 라타코 콤비네이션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라타코 콤비네이션을 넣으면 spooky 확률이 있는데 라타코면은 spooky랑 그냥 거래가 가능하지 않나? 일반 spooky하고. 오, 뭐야, 10배 행운. 여러분 얘기하는 와중에 10배 행운이 켜졌습니다. 아, 이거를 노리고 있었거든요. 이제 피디님 계정 2개, 제 계정 2개가 빛을 발할 시간이다. 우리 한번 좋은 거 나오는지 저기 해킹룸으로 들어가서 볼까요?
야, 이제 여기서부터 볼 수 있거든요. 뭐가 나오는지. 여기서 오지 나오기만 해봐. 바로 그냥 쫓아갈 거야 끝까지. 오지 나오면 피디님 바로 불러야지. 아, 나 기대돼. 제발. 오, 라바 lucky block에 그냥 lucky block. 오케이, 라바 럭불 어서와. 그냥 럭불 어서와. 그냥 럭불 어서와. 자, 일단 이 뒤에 티피토피 타코 나왔거든요.
Pakramat Mamat.
잠깐, 아, 놀래라. 나 가르마 마등둥인 줄 알았어. 아, 가르마 마등둥인 줄 알았어. <laughs> 이거 가르마 마등둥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 <laughs> 바크라마마한테 이게 갑자기 가라마 이걸로 들려가지고 아, 나 깜짝 놀랐네. 아, 어쨌든 열어보겠습니다. 야, 알레시오 이거 <laughs> 그만 나오면 안 되니? 갈루야, 너 눈치 좀 챙겨 이제. 자, 그리고 어둠이 럭플 하나 더 열어보겠습니다. 아, 깔루 오늘 끝없이 나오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 브리또 반디또 하나 음향으로 얻었거든요. 저것도 언제 어떻게 쓰일지 몰라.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부계정에도 지금 제법 많이 들어왔단 말이죠. 부계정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연속 4개 brainrot 나왔고요. 열지 말 걸 그랬네요. 오, 잡잡잡이다. 잡잡잡이다. Nice nice nice. 뭐야, 라바 잡잡잡이야? 아, 그냥 잡잡잡이네요 여러분.
Job Sahur.
그냥 잡잡잡인 거는 조금 아쉽다. 그러면은 시크릿 4개 넣을 게 있나? 불추리노 1층에 한 마리, 2층에 아 67 럭키는 조금 아까운데? 67 넣으면 어디까지 뜨지? 오, 스포키까지 뜨네. 아, 괜찮긴 한데. 오, 놀래라. 아, 까르케 까라쿠르쿠르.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좋은 것처럼 이렇게 딱 나오네.
Karker Kar Kur Kur.
까르케 까라 꾸르꾸르. 저 세미씨, 그 여기 10배라고 들었는데요. 여기 왜 아무것도 안 나오죠? 오, 키보드다, 키보드다. 피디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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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디님. 키보드입니다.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자, 일단 여러분 키보드는 하나 생겼습니다.
Guerrero Digitale.
괴리로 디지털. 어차피 근데 이거 돌연변이 없어도 되거든요. 와, 진짜 이 키보드를 그냥 받는 건 레전드죠. 갑자기 트랄라리타가 나왔는데? 이 뭐야 이거? 발레리나랑 트랄라 이거 겹쳤어. 트랄라리타랑 발레리나 겹쳤어. <laughs> 발레리노 롤롤 롤롤로리타. 이거 뭐야 이거? 이런 brainrot은 또 처음 봅니다 여러분. 세미씨 10배 한 번만 더 켜주면 안 됩니까? <laughs> 제발요. 저도 한번 얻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 공간 만들 겸 다음 시크릿도 한번 넣어볼게요. 불추리노 넣어줄 거고요. 조합잡이 방금 얻은 거 이거 넣어줄게요. 그리고 까르케 까라 꾸루꾸루 끼리끼리 꼬루꼬루 끼리끼리 까라까라 꾸루꾸루 이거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거 넣어주고 라스트 하나 뭐 넣지? 그 세미씨 싸구려. 오, 그치. 딱 얘기하는 순간 이렇게 시크릿 그냥 제공되네요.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유치원이야?
Los Tralaleritos.
Los Tralaleritos.
Las Tralaleritas.
와, 시크릿이 연달아 5마리가 나왔어. 이거 근데 학교 간 친구들은 어떡해? 오늘 시크릿 많이 주네. 요거 학교에서 <laughs> 오늘 이벤트 참여 중인 사람 손. <laughs> 이거는 참을 수 없긴 하다. 자, 그럼 4개 돌려보겠습니다. 자전거, 치클레타 자전거 바로 그냥 뽑으면서 레인보우. 아, 불츠리노 그만 뽑고 싶어. 아, 이거 로벅스 날리는 것 같아.
Lucky Block.
자, 이제 또 lucky block rush 시작됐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딱 받아먹을 준비만 합시다.
Lucky Block. Lucky Block.
오, 그리고 행운 또 켜졌어. 그쵸 여러분, 이게 업데이트가 없으면 이런 행운을 더 퍼준다니까.
Lucky Block.
이게 눈치를 채버렸어요 저는. 아, 피디님은 뭘 얻으셨을라나? 그리고 캔디 러쉬? 여러분, 제가 부계정에 방금 진짜 추억의 brainrot 하나 먹었거든요. 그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추억의 brainrot 먹었다. 와, 이거 뭐야, 캔디 러쉬 왜 이렇게 길어? 어? 또 캔디 뭐 나오나? 아, <laughs> 6배잖아요. <laughs> 6배잖아요, 세미씨. 이거 6배 오랑구틴이 나오는 거 맞아요? 아보카도 나오는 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분명히 6배인데 당신 지금 타코 먹는다고 정신없지? 자, 일단 또 이제 기지 비워야 되니까 이거 좀 열어주겠습니다. 아, 가타티노 진짜 많이 나오는구나. 또 나왔어, 까토타코. 자, 여기서 라그란데 한번 시원하게 나오고, 여기서 바이크 한 번 더 시원하게 나오고.
Saturno Saturnita.
오, 뭐야, 라바카를 소환해준다고? 라바카 하나 공짜로 받아가겠습니다.
La vacca Saturno Saturnita.
자, 그리고 2층 가겠습니다. 2층에 뭐 있겠지? 아니, 깔루가 나왔네? <laughs> 깔루네? 아니, 이럴 수가.
잠시 후.
와, 오늘 진짜 레전드긴 하다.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된다. 사람들이 지금 왜 업데이트 오늘 없어요 이래가지고 설마 엄청 뿌리나? 여기다가 딱 넣어주면서, 우와, 라바카 또 나왔어. 라바카 또 나왔어. 이거 왜 안 사죠?
PPK, Los Lucky Blocks.
자, PPK 사면 안 되는데? 자, PPK <laughs> 너가 왜 내 기지에 오니? 자, 이것도 돌려주겠습니다. 이것도 바로 사신 자전거 뽑으면서, 아, 진짜 그만 보고 싶다. 이거 불츠리노 그만 보고 싶어. 자, PPK 팔고, 아니 이럴 수가? 머미가 나왔네. 이거 팔아. 두구두구두구. 아, 이럴 수가. 어쨌든 이런 친구가 나왔고요. 3층에 로스 럭불 있죠? 여기서 로스 67, 로스 67. 아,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자, 여튼 8배니까 저는 또 여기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과연 세미가 뭔가 소환해 줄지. 뭐였어? 아, 놀래라. 아, 여기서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한 번만 나와주면 안 되니? 여러분, 근데 8배인데 고양이 <laughs> 왜 고양이가 안 나오냐? 오, 캔디 타코다. <laughs> 캔디 타코다. 오, 타코로지 또 시작됐네요. Lucky block rush 시작됐습니다. 치클레타 날씨에는 brainrot이 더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필요한 거 빨리 들고 가야 돼요.
Lucky Block.
저거 일반 타코는 보내줄게요.
Lucky Block.
저는 이게 더 소중한 것 같습니다. 어차피 타코는 열어도 치와와가 나오기 때문에.
야, 역시 정답이죠. 타코는 좀 싸구려가 잘 나오는 반면에 여기선 시크릿 나올 확률 높거든요. 여기서 시크릿 애석 세콜라 0.3% 한번 가볼까요? 와우, 봤죠? 여러분, 시크릿 확률이 훨씬 좋아요. 자, 또 여기서 다시 또 시크릿들을 기다려보겠습니다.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그리고 여러분, 링링버스 나올 수도 있겠다. 이거 장대 나왔어요. 톡, 톡, 톡.
Rang ring
와, 진짜 나왔어. 랭 버스. 자, 여러분, 버스 나왔습니다. 버스 시크릿.
Rang ring bus.
역시 음성인식 게임. 피디님, 우리 이제 시작합시다. 우리는 666 만들 준비가 되었다. 지금 이거 앞에 점프하고 있는 사람 저거든요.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부계정으로 퀘사딜라 크로코딜라 이거 먹었습니다. 자, 이거 먹었고요. 그라이프스 먹었고요. 자, 이제 피디님하고 소환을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 갤럭시라서 진짜 운 좋으면 갤럭시 666이 나올 수도 있어요. 우와, 지금 레인보우 러시아. 피디님, 이거 안으로 들어갑시다. 안으로. 타코 럭블이긴 한데 저거 몇 개 보내주죠. 시크릿 나오면 바로 달려갈 거긴 한데 얘는 딱 봐도 골드 깔루거든요. 자, 들어온다, 들어온다. 피디님 들어온다. 잠깐만, 이거 맛있는 피디님 밖에 로스 로스 <laughs> 로스.
Lucky block.
저거 애석 세콜라일 수도.
Lucky lucky block.
<laughs> 아, 피디님 다 드시고 계신다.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피디님 오셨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다이아 키보드셨네. 자, 바로 666 갑시다. 666 666 갤럭시 666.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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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아! <laughs> 잠깐만, 666이겠지? 1X 아니겠지?
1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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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근데 골드로 바뀌었네? 소환되면서. <laughs> 이거 피디님 이거 핑퐁 해볼까요?
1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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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아, 근데 아무 돌연변이도 안 붙었는데? <laughs> 진짜 아무 돌연변이도 안 붙었는데? 와, 근데 여러분, 이게 낮은 확률로 666이 나오긴 하거든요. 낮은 확률로 666이 나오긴 하는데 666이 나와도 6.6M이라는 게 너무 아쉽다. 그리고 쌤이 지금 스냅치로 옵니다.
1x 1.
우리의 1X는 지금 진화합니다.
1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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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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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타코 모자 써.
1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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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타코 모자? 아, 모자 씌워주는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이 쓰네? 피디님 어디 가셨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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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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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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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그 뭐 돌연변이 하나라도 붙어도 되는데 1X야. <laughs> 너 왜 이렇게 돌연변이를 안 좋아하니? 아, 이거 붙을 수 있을까? 얘 좀 무빙이 심상치 않거든요, 여러분.
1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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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자자자, 오는 길에 아, 레이저 안 맞았습니다.
1x 1x 1.
레이저 맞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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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번에 맞자, 이번에 맞자.
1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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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가는 길에 맞자. 가는 길에. 그치, 그치, 그치. 동선에 있어요. 와, 가다가 꺾는 것 봐, 레이저. 아니, 이게 어떻게, 이 레이저는 솔직히 맞추기 되게 쉬운 거거든요. 아니, 뭔 일이래?
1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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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laughs> 레이저가 안 맞네. 자, 일단은 이거, 와, 레이저 사라졌어. 이럴 수가.
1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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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x
자자자자자자. 뭐 뭐라도 뭐라도 머리에 붙이자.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이거 오기 붙는데 너가 이기나 우리가 이기나 해볼까 1X야? 자, 모자 모자 진짜 한 번만. <laughs> 모자 한 번만. 얘 원래 돌연변이 안 붙나요, 여러분?
1x 1x 1x
얘 왜 돌연변이가 안 붙지? 뭔가 이상한데?
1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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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여러분, 아무래도 세미가 간 것 같습니다. 우리 이거 계속 핑퐁하는 거, 피디님, 우리 계속 핑퐁하는 거 이거 술래 없는 숨바꼭질하는 거 아니에요?
1x
우리 숨었는데 세미가 찾아주지 않고 있잖아. 아, 안 되겠다. 그래, 원엑스 너는 돌연변이가 붙지 않을 운명인가 봐.
1x 1x 1x
그래, 이거 그냥 피디님 이거 보내줍시다. 우리 오늘 lucky block도 많이 얻었잖아요. 그 일단 다 열어볼까요? 제 기지 한번 볼게요. 아, 피디님 이거 보세요. 저 기지에 지금 말도 안 되는 거 얻었어요. 브리또 반디또 음향. 야, 이거 대박이죠. 이거 일단 얻었고요. 끝이야. <laughs> 아, 링링버스 1층에 링링버스도 있습니다. 부계정 1층에 보시면 갤럭시 퀘사디아 크로코딜로 21M, 그리고 그라이프스 메두시 캔디. 캔디 진짜 오랜만에 보죠. 그리고 제가 여기에 레인보우 라바카 4.2M, 라바카드 4.2M이에요. 2층에 또 이제 럭블 있거든요. 그거랑 아까 추억의 brainrot 캔디 오딘딘둔 이거를 먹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캔디 오딘딘둔. 저 옛날에 이거 얻으려면 진짜 어마어마한 노력이 들어갔던 그런 brainrot인데 나오라는 오진 안 나오고 이 캔디만 나오네요. 자, 여튼 spooky 럭블 이거 열어볼 거고요. 여기서 할로윈 혜성 나와줘. 제발. 아! 아, 안 돼! 하지만 기회가 한 번 더 있죠? 그냥 갤럭시 애석살 콜라 나와줘라. 갤럭시 <laughs> 갤럭시 카푸치노가 나왔네. 오케이. 자, 그리고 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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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그란데 있다. 캔디 라그란데. 자, 캔디 라그란데 들어갑니다, 여러분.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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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디 라그란데. 우와! 캔디 블랙홀 고트. 오케이, 이러면 시크릿 한 마리 이득. 그 다음 이제 피디님 계정에 또 lucky block 어마어마하게 드셨거든요. 오케이, 그럼 피디님 여기서 로스 67만 뽑아주십시오. 로스 67 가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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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스 67. 아, 꽝. 갑시다. 시크릿만 뽑으면 돼. 근데 왠지 여기서 알레시오 나올 것 같아. 알레시오 나온다. 여러분 축구공. 아, 깔루 나왔네. <laughs> 자, 그러면 오, 이거 뭐예요 이거? 프리오 닌자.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오, 완전 처음 보는 거다. 새로운 퓨즈 머신이라고? 오, 멋있는데 이거? 이거 거의 시크릿급처럼 생겼어요. 그러면은 피디님은 부계정으로 퀘사디아 캔디를 드셨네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낮은 등급 넣으면은 퓨즈 머신에서 제일 높아도 사신 자전거가 나오거든요. 오늘 얻은 것들 한번 여기 퓨즈 머신에 싹 돌려보겠습니다. 자, 피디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사신 뽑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신의 확률이 점점 올라가고 있다. 그렇게 믿고 싶어. 자, 로스모빌리스 아니면 사신 자전거 나와주세요. 퓨즈 머신 let's go. 두구두구. 아, 야, 너 그만 나오면 안 되니? 불추리노야. 아니, 이거 사기꾼 마녀야 이거. 자, 그럼 여러분 두 번째 들어가고요.
Cicleteirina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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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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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자연산으로 치클레테이라 이게 나온다고? 뭐 여러분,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거든요? 4M짜리긴 한데 토토토 사우르보다 좋아요. 오늘 웬일로 시크릿 나오지? 이러다 오지 나오는 거 아닌가?
Bicicleteirina.
자, 여기서 행운에 힘입어서 바로 나와줘. 아, 불추리노야 그만 나와줘. 너 진짜. 아, 예.
Vulturino Skeletono.
레인보우 사신 <laughs> 뽑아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언제 나오니 사신은. 나와줘. 와, 이 네 마리를 넣었는데 그냥 불추리노가 됐어. 이거 사기 아니야 진짜?
Vulturino Skeletono.
이거 신고합니다 세미씨. 자, 사신 캔디나 그냥 갤럭시로 한 번만 나와줘. 얼굴 비춘 지 오래됐잖아. 로벅스 많이 썼어 세미씨. 야, 세미야, 세미야, <laughs> 세미야, 세미 아니, 어떻게 이런 것만 주냐? 자, 여러분, 그리고 PD님이 로벅스 없으시다 그래가지고 불추리노 이거 대신 넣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안되겠다. 퀘사디아도 그냥 한 마리 넣자. 아, 퀘사디아는 여러분 넣는 거 아닌가요? 이거 딱 생각해보면 퀘사디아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겠네. 이러면요, 그라이푸스 메두시 넣겠습니다.
Graipus Medusi.
메두시야, 너 들어가자. 아, 이게 어쩔 수가 없네. 미안하다 메두시야. 돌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세 마리에다 그라이푸스 메두시 사탕 확률 10% 두 마리 넣었는데, 자, 가봅시다. 여기서 캔디 사신 한 마리만. 우와, 이거 세미가 확률 낮춘 거 아닐까? 많이 뿌린 이유가 있는 거야. 세미야, <laughs> 확률 낮췄어? 아니 세미야. <laughs> 이거를 넣으면 그치, 3%대는 유지되네요. 이렇게 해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나와다오, 나와줘, 나와줘. 오, 30초만 기다렸다 하자. 음향, 음향. 여러분, 음향만 딱 기다렸다 열게요. 오, 음향이다. 오케이. 돌리고 여기서 그냥 나와줘. 나와주면 안 돼? 오늘 로벅스 많이 썼는데? 잠깐만, 내 링링버스 돌려줘. 여러분, 이거 심각하거든요. 안 되겠다. 이러면은 딱 얘까지만 넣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찐막 펀치고요. 이거 다른 거는 다른 좋은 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빌레돈 7%입니다 현재. 아니, 생각이 바뀌었어. 넣지 않을래. 세미는 세미가 확률 낮췄어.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는 1x 1x 1x를 한번 넣어볼까요? 그치 그치, 1x 넣어. 자, 골드 1x <laughs> 넣어. 여기다가 불추리노 두 마리 넣으면 딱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라스트 도전 가보겠습니다. 음향이 15%고요. 3, 2, 1. 한 방에 go! 뭐냐 뭐냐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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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니? 우와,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Los Mobilis.
와, 음향 로스 모빌리스 떴어. 165M이에요 여러분. 오, 돌연변이가 안 붙었는데 165M이라고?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드디어 뜨긴 떴구나. 진짜 멀고 먼 길이었다. 진짜 이거 하나를 얻기 위해서 지금 얼마나 달려온 거니. 자, 여튼 여러분 이렇게 오늘 타코 이벤트에 한번 참여를 해봤는데요. 10배에서 말도 안 되는 시크릿을 꽤 먹긴 먹었거든요. 솔직히 치클레테이라 이것도 진짜 안 나오는 건데 얘도 일단 운으로 먹었고, 결국에 오늘 이제 퓨즈머신도 돌려서 음향 로스 모빌 하나 딱 만들었고, 레전드 손해긴 하지만 <laughs> 아, 그래도 떴다는 게 어딥니까? 브리또 반디또 66M짜리 이거 하나 하고요. 또 이제 우리 추억의 brainrot이죠. 캔디 오딘딘둔. 진짜 오랜만에 보죠. 이 캔디 오딘딘둔 이런 것도 얻어봤는데 확실히 패치된 게 없어서 그런가 좀 꽤 오늘 많이 뿌려줬습니다. 아, 근데 아쉬운 거는 7시에서 8시로 바뀌어서 참여 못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그거는 살짝 아쉽네요. 그냥 오후 시간대에 해주면 안 되니? 한국 오후 시간대에 한 번만? 자, 여튼 저랑 PD님은 이제 1시간 동안 이거 좀 더 기다려보려고 할 거고요. 네, 안 뜰 확률이 높기 때문에 <laughs> 녹화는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브레인롯 훔치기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 한 번씩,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번에 더 재밌는 브레인롯 훔치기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브레인롯 훔치기는 여기서 끝! <laughs> 바타띠노 치와와. 잠깐만, 바이크잖아. 잠깐만, 바이크잖아. 66M이에요 여러분. 갑자기 트랄라리타가 나왔는데 이 뭐야 이거. 발레리나랑 트랄라 이거 겹쳤어. 트랄라리타랑 발레리나 겹쳤어. <laughs> 자, 바로 666 갑시다. 666 666 갤럭시 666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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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아! <laughs>